옆에 분하고 인사하시죠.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예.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우리 교회는 어르신들이 더 씩씩한 것 같아요. <laughs> 저, 젊은이들보다. 젊은이들 분발하세요. 네. 분발하셔야 돼. <laughs> 자, 여러분 강소교회라는 말을 들어보셨죠? 강소교회 들어보셨어요? 그 교회 이름이 아니고요. <laughs> 교회 이름이 아니고 작지만 강한 교회를 뜻하는 말입니다. 예, 작지만 강한 교회, 이렇게 작은 교회를 어, 이야기하는데요. 우리 교회에 딱 어울리는 이름 아닙니까? 강소교회. 그러니까 작지만 강한 교회. 우리 교회가 바로 그런 교회잖아요. 물론 크고 강한 교회도 좋겠지만요, 하나님은 큰 교회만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작은 공동체도 귀하게 여기시는 분입니다. 왜 그래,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가 며칠 남지 않았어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남은 시간도 한 생명을 위해 힘차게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지난주는요, 바울의 삼 차 선교 여행의 마지막 이야기를 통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끝도 보이지 않는 길을 걷고 또 걷고, 거대한 산을 넘고 또 넘고, 그리고 폭풍우를 가르며 배를 타고 또 타고, 그렇게 바울은요, 선교 여행을 감행했습니다. 연이어 사 차, 오 차, 육 차, 칠 차, 팔 차 계속해서 선교 여행을 했으면 좋아, 좋았을 텐데요. 바울의 선교 여행은요, 삼 차에서 끝이 나는 것 같습니다. 삼 차에서 끝이 난다는 것은요, 바울의 인생 여정도 끝이 났다는 말과 같아요. 바울이 원했던지 원하지 않았던지 그 여정의 길은요, 성령에 이끌려서 달려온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후회가 없었어요. 물론 인간적인 마음에 더 많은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은 그런 간절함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요, 사람의 뜻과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하기 싫어도 해야 하는 일이 있고요, 예, 하고 싶어도 그만해야 하는 일이 있어요. 바울의 인생이 그러했어요. 이렇게 선교 여행이 끝이 나나 했는데 이 바울은 자의 몸이, 몸이 아닌 매인 몸이 돼서, 죄수의 몸이 돼서 다시 사 차, 오 차 선교 여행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앞으로 계속해서 이제 우리가 이제 살펴볼 거예요. 자, 바울이 이렇게까지 선교 여행을 감행하는, 죽음을 무릅쓰고 감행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무엇이라고 했죠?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할렐루야. 예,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은 한 생명이라도 구원받기를 원하시거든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한 생명이라도 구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죽음을 무릅쓰고 바울과 그의 일행이 선교 여행을 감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뭐라고 그랬죠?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예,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이다. 이 사도 바울이 그런 삶을 살아간 사람이에요. 샘플이에요, 아주 우리의 샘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은요, 우리 죄를 위해서 기꺼이 골고다 언덕에 오르셔서 십자가에서 죽음을 맞이하셨어요. 사도 바울 또한 또한 죽음이 기다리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갔고 결국 붙잡혀 로마로 이송되어 순교의 삶을 살았습니다. 이제 우리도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 그리고 사도 바울이 걸어간 길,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걸어간 길, 그 사명의 길을 우리도 걸어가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는 이 모든 사역이 이 하나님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인해 즐거워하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남은 인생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목적, 우리를 만드신 그 목적을 기억하면서 주 예수 이름을 위하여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의 말씀도요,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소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의 고발로 죄수의 몸이 되고 마는 그런 참혹한 광경입니다. 자, 어떤 사람이요, 몸에 큰 병이 있는 것으로 딱 짐작했어요. 나 이런 병에 걸렸을 것 같아. 징조를 보니까 딱 그 병에 걸렸을 것 같아요. 근데 병원에 가, 갔더니요, 결, 이렇게 검사를 했더니요, 자기가 생각한 결과와 자기가 생각한 짐작한 대로 결과가 그대로 나온 거예요. 그런데 결과가 나오기 전하고 나왔을 때하고 마음이 같을 수 있겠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잖아요. 설마 설마 했을 때하고 실제로 큰 병이라고 딱 진단이 나왔을 때하고 여러분 어떻게 마음이 같겠어요? 예, 진단이 나오면은 진짜 진단이 나오면 마음이 땅으로 뚝 떨어지잖아요. 여러분, 바울도 예루살렘에서 죄수의 몸이 될 것을 미리 알고 왔어요. 그런데 그것이 진짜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진짜로 죄인이 된, 죄수로 잡혀, 잡힌 거예요. 바울은 예상을 했어요. 그런데 당하고 나니까요, 어떻게 마음이 그전과 같을 수 있겠어요? 마음이 또 철렁했을 거예요. 각오는 하고 왔지만 일단은 붙잡히니까, 죽을 위기에 처하니까요, 가슴이 얼마나 철렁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요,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갑니다. 그것이 죽음의 길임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걸어가는 거예요. 이 땅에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그렇게 길을 갔습니다. 무엇 때문에 여러분 그렇게 길을 갔을까요? 예수님이 그 길을 먼저 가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그 길을 안 가셨다면 사도 바울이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도 이 길을 왜 가요?
갈 필요가 없는 거죠. 신앙의 선배들이 왜 전 재산을 다 들여서 왜 생명을 바쳐서 교회를 세웠습니까? 예수님이 그 길을 걸어가셨기 때문에. 자, 바울은 그 일행과 함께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교회 대표단과 감격스러운 만남을 갖습니다. 그동안 여러 지역에서 복음을 전한 이야기를 보고하고요. 그동안, 그동안에 헌금을 모았잖아요. 예루살렘 그 교회가 어려움을 당했거든요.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당했어요. 그래서 이방인 교회들 돌아다니면서 헌금을 모아가지고요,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을 했습니다. 본문에는 자세하게 설명하진 않지만요, 서로 손을 잡고 눈물을 흘리면서 아마 감격의 재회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감격도 잠시, 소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바울을 보고 모함하며 고발하고 소동을 일으키게 됩니다. 왜 그들은 바울을 잡아 죽이려고 했을까요? 바울을 왜 잡아 죽이려고 했죠? 여러분? 도대체 무슨 이유로? 그들이 우상처럼 섬기는 율법을 지키지도 않아도 된다는 이 바, 말을 바울이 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선교여행을 다니면서 아시아 지역에서 율법을 지키지 않고, 않고 은혜로만 구원을 받는다고 전했어요, 안 전했어요? 사실 그렇게 전했거든요. 그렇지만 자신은요, 율법을 지켰어요, 안 지켰어요? 지켰습니다. 지키면서 그렇게 복음을 전했던 거죠. 자, 그들이 우상, 우상처럼 섬기는 율법을 예, 지키지 않아도 된다는 그런 소문을 그들이 듣고 바울을 잡아다 죽이기로 작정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율법을 왜 주셨을까요? 율법, 구약에 나오는 율법을 왜 주셨을까요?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육백십삼 가지 율법을 주셨는데 율법을 왜 주셨죠? 무슨 이유로 주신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요, 이 율법을 온전히 이 땅에 오셔서 다 지키셨어요. 온전히 다 지키셨고 그 율법을 폐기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물론 율법의 정신은 그대로 이어져야 된다는 거죠. 계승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정통 유대인들은요, 율법을 지키는 데만 목숨을 걸었어요. 사람을 사랑하고 복음을 전하는데 목숨을 걸어야 하는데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사람을 죽이는 것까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계명입니다. 사람을 죽인 일에 쓰라는 게 아니에요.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이렇게 전통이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교회의 전통 있잖아요. 전통이 좋을 수도 있지만 이것이 사람을 죽일 수도 있습니다. 옛날부터 해오던 방식을 버리기가 어려운 것이 사실이잖아요. 우리 연세 드신 분들 옛날에 해오던 방식들 버리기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잖아요, 사실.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유대인들이 알았다면요, 그 정통을 고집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바울을 죽이려고 달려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은 신앙인이 아니라 종교인이었어요. 여러분, 종교인이 아니라 신앙인이 되십시오. 옆에 분하고 한번 인사하시죠. 신앙인이 됩시다. 네, 종교인이 되면 무서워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오늘 바울을 죽이기 위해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달려드는 유대인들의 모습은요, 지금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낯설지 않아요. 그 옛날에만 그런 게 아니에요. 유대인만 그런 게 아닙니다. 지금도 교회 내에 들어가 보면요, 유대인과 같은, 바리새인과 같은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종교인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 싸움이 벌어지는 이유가 뭘까요? 교회에 싸움이 벌어지는 이유가 뭐예요? 거의 목사와 장로 간의 싸움입니다. 물론 서로 간에 잘잘못이 있겠죠. 그런데 싸움이 일어나면 사람들이 무섭도록 변해요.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예수님의 몸인 교회가 풍지박살이 나도 상관없다는지 끝까지 싸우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누구를 위해서 끝까지 싸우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자신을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그럼 싸우는 것입니까? 여러분, 결과가 어떻습니까? 결과가 어때요? 교회가 여러 개로 쪼개지고요. 결국에는요, 상처만 남아요. 물론 종교개혁 때, 종교개혁 때 싸웠잖아요. 카톨릭하고 막 싸웠잖아요. 기독교가 새로운 투쟁으로 인해서 지금의 기독교가 탄생하고 맞습니다. 때로는 이렇게 싸울 필요도 있어요. 무조건 평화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잘못된 것이 있으면, 신학적으로 잘못된 것, 신앙적으로 잘못된 것 있으면 손 들고 얘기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런데 목사가 뭐 양복을, 넥타이를 마음에 안 든다. 예? 양말색이 마음에 안 든다. 예? 왜 옷은 저렇게 입냐? 사모가 왜 옷을 저렇게 입냐? 이런 거 갖고 싸운다니까요. 이런 거 갖고 트집 잡고. 이렇게 자신의, 이 유대인들은요, 자신의 기득권과 자신의 지식을 믿고 싸나운 짐승처럼 사도 바울을 향해서 달려들었어요. 여러분, 정통 유대인들이 가진 지식은요, 사람을 살리는 지식이 아니라 사람을 죽이는 지식입니다. 율, 율법에 능통했잖아요. 그들이 모세 오경을 달달달 외웠어요. 율법을 육백십삼 가지를 달달달 외웠어요. 세계에서 가장 머리 좋은 사람이 어딘지 아세요? 우리나라 두 번째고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세상, 세계에서 가장 머리가 좋다고 평가가, 평가를 해요, 사람들이. 그 정도로, 예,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막 말씀을 달달달달 어렸을 때부터, 어렸을 때 말씀을 달달달달 외우다 보니까 머리가 좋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이게 머리가 발전할 수밖에 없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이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은 게 아니에요. 율법을 안 지킨 게 아닙니다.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이 이 바울이 율법 문제 때문에 내심 걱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보는 앞에서 결례를 행하라고 했어요. 결례. 예, 결례. 여러분, 결례라는 것은요, 유대 율법에 따라서 정결하게 되기 위해서 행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의식은 주로 하나님께 나아가기 전에 부정해진 상태, 그것을 깨끗함을 받기 위해서 시행되는 그런, 예, 행위예요. 이렇게 바울이 결례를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노력은 허사로 돌아갔고, 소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은요, 무조건 바울을 잡아 죽여야 직성이 풀리겠노라고 소리치면서 아우성거렸어요. 자, 이렇게 잘못된 지식에 빠지면요, 사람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보여주는 잘못된 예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공산주의 빨갱이 싫어하시죠? 우리 특히나 연세 드신 분들은 빨갱이 하면 막 지긋지긋하잖아요. 왜 그래요? 육이오 사변을 겪기 때문에. 공산당 하면은 빨갱이 하면 치를 떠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일본 사람 생각하면 막 치를 떨고. 왜 그래요? 그들에게 너무 마, 많은 상처를 받았고 그들로 인해 많은 생명들이 죽었잖아요. 북한의 김일성도 그렇고요, 독일의 히틀러도 그렇고요, 이 땅의 공산주의들의 잘못된 지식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당했어요. 여러분, 히틀러 보세요. 사람을 데려다가 막 산채로 실험했잖아요. 그래서 독일이 의학이 그렇게 발전이 됐잖아요. 독일이. 독일이 의술이 그렇게 발전이 됐어요. 이 히틀러가 사람을, 생사람을 막 잡아가지고 막 주사를 막 백방 놓고 막, 그러면 이 약물 투입하고 저 약물 투입하고 이게 예? 고쳐지나 안 고쳐지나 막 무섭게 그렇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잘못된 지식으로 공산주의 하면 세상이 잘 살 것이다. 사람들이 예? 유토피아, 천국을 누, 누릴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가, 잘못된 지식을 가졌기 때문에 이렇게 비극이 생겨요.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율법을 지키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이 잘못된 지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잘못된 지식을 가지고 있어요. 구원은 어떻게 받죠, 여러분? 구원은 어떻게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직 하나님의 은혜예요. 아브라함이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았습니까, 여러분? 아브라함 때는 율법도 없었어요. 그 이후에 모세가 모세 때 받은 거잖아요, 율법은. 아브라함이 구원받은 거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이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면서도 구원에 관해서 전혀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선머슴이 사람 잡는 거예요. 그죠? 선무당이 뭐예요? 이 사람 잡는 거예요. 자, 바울은 아가보 선지자의 예언처럼 그리고 많은 동료들의 기도 응답처럼 예루살렘에서 체포되어 죄인의 몸이 됩니다. 결국 죄인의 몸이 돼요. 포기하지 않는 바울의 믿음이 결국 처참한 상황까지 오게 됐어요. 그렇게 동료들이 도망가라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고 그렇게 말렸던 것만 그런 사명이 있어서요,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렇지만 눈앞에 펼쳐진 바울의 상황은요, 정말 참혹했습니다. 소동자들이 달려들어서 온몸이 만신창이가 됐어요. 결국 로마 병정들의 개입 덕분에 목숨을 건질 수 있었지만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의 운명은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우리 주님과 너무나도 닮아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많은 성도들이요, 십자가를 지기를 꺼려해요. 왜 그렇습니까? 그 길이 험난하고 고단한 길이기 때문에. 자, 그런데 문제는요, 십자가를 안 지는 것도 문제지만 십자가를 외면하는 것은 더 큰 문제라는 거예요. 이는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를 부인하는 것과 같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 앞에서 떳떳하게 예수를 증거할 수 있는 성도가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믿지 않는 사람들 앞에서 기도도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우리 아름다운 천호혜림교회 성도들은요, 다를 줄 믿습니다. 아멘. 달라야 돼요. 달라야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달라야 돼요. 세상과 같아서는 안 됩니다. 세상 사람들과 같아서는 안 돼요. 구별돼야 되는 것이죠. 자, 바울은 이렇게 예수님의 골고다 언덕으로 끌려가셨던 것처럼 로마 병정들에 의해서 감옥으로 끌려갑니다. 과연 바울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완수할 수 있을까요? 그의 소망대로. 이런 상황에서 인간적인 생각으로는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은요, 물 건너간 거예요. 지금 뭐 만신창이가 됐고요. 지금 죄인의 몸에 몸이 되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과 그분의 계획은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의 말씀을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의 생각과 달라요, 하나님. 우리는 죽을 것 같지만요, 우리 생각에는요 안 될 것 같지만요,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 안 하신다니까요.
여러분, 우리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생각에 우리의 삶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나의 생각에 맞춘다는 거예요. 천지를 창조하시고 전지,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위대하신 하나님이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그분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을 의지하면서 자신의 생각대로만 살아간다. 이것이 우리의 현 주소예요. 여러분, 자신이 정말 똑똑하, 똑똑하다고 자신합니다. 유대인들이 그랬잖아요. 바리새인들이 자신이 최고라고 생각했어요. 자신이 가진 지식이 최고라고 생각, 그것이 옳다고 생각했어요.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죄송하지만 저와 여러분이 똑똑해 보았자 얼마나 똑똑하겠어요. 하나님 앞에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서 세 발의 뭐예요? 코딱지만도 못합니다. 우리의 지식, 우리의 아, 앎이. 그런데 사람들은 왜 그렇게도 교만하고요? 도대체 무엇 때문에, 무엇 때문에 그렇게 잘난 체를 하는 걸까요? 그것은 죄가 우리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죄가. 지금 사단이 우리를 어떻게 유혹하고 있죠, 여러분? 어떻게 유혹? 네 생각이 옳아. 네 지식이 옳아. 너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어. 하나님과 같이 지혜로울 수 있어. 넌 똑똑해. 네 생각대로 밀어붙여. 이렇게 사단 마귀는 우리를 유혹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는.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똑똑하다는 유대인들이 왜 망했을까요, 여러분? 왜 망했어요? 왜 망했습니까? 예? 에이디 칠십 년에 예수님이 돌아가시고요. 몇십 년 후에 로마에게 완전히 멸망당했잖아요. 이스라엘. 완전히. 예루살렘 성이 다 파괴되고 자신들이 진짜 똑똑한 줄 착각했기 때문에 그들이 가진 지식이 그들을 망하게 한 거예요. 여러분, 지금 박사를 무더기로 우리 교회에 데려다 놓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들이 사역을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예? 천만의 말씀. 사역을 잘하는 분들을 보면요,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끼고요, 자신이 할 수 없다고 느끼고요, 연약하다고, 배운 것이 없다고 하는 이런 분들이요, 오히려 사역을 더 훨씬 잘합니다. 여러분, 한국 교회가 이렇게 성장한 그분들이 주인공들이 누구예요? 예, 배우지 못하고 겸손하게 자신의 것을 예, 딸 한 톨이라도 드리면서 그렇게 그분들 때문에 한국 교회가 이만큼 성장한 거예요. 박사들로 인해서 성장한 게 아닙니다. 교수들로 인해서 교회가 성장한 게 아니에요. 지금 교수들이 교회를 이끌어가는 게 아닙니다. 박사들이 교회를 이끌어간다고? 천만의 말씀이죠. 믿음 있는 사람들이 이끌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사람들이 이끌어가는 거죠.
우리, 우리는 오늘 본문의 유대인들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어요. 자신이 가진 지식을 의지하고 자기 생각에 옳다고 주장하는 것은 얼마나 위험하고 다른 사람들의 해가 될 수 있는지, 무엇보다도 하나님 사역에 독이 될 수 있는지를 우리가 돌아봐야 돼요. 여러분, 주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자기 지식에 옳다고 주장하는 사람들 때문에 교회마다 몸살을 앓고 있어요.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뜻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내 뜻을 따르고 내 생각과 내 지식을 따르라는 이 목사와 장로들 때문에 교회가 몸살을 앓고 있어요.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거잖아요. 어떤, 제가 얼마 전에 얘기를 들었는데요. 어떤 장로님이요, 좀 자그마한 교회인가 봐요. 한 이삼십 명 되는 교회인가 봐요. 예. 근데 목사가 부임할 때마다 계속 내, 내쫓았대. 네 명을 내쫓았대. 그, 목, 제가 어, 아는, 다리 건너 아시는 분이 그 교회에 부임을 했는데 그 전에 네 명을 내쫓았대요, 장로님이. 예. 근데 그 장로님이 예배 시간에 개를 데리고 가서 예배를 드린대요. 개를 옆에다 놓고. 이런 개 같은 <laughs> 경우가 <laughs> 이게 무슨 경우입니까? 개를 데리고 가서 옆에다 드린대요. 이게 실제로 있는 이야기예요. 나 경악을 했어요. 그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래가지고. 그래서 그 목사님이 지금 너무 힘든 가운데, 예, 사례금은 또 쥐꼬리만큼 받고 사모님은 일을 못하게 하고 얼마나 힘듭니까? 이게 잘못된 지식, 하나님을 제대로 모르는 사람들이 교회의 주인이 돼, 돼서 예, 앉아 있으면요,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목사를 위해서 좀 빡세게 기도해 주셔요. 우리 사모님을 위해서 빡세게 기도해 주시고 리더들을 위해서 빡세게 기도해 주셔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기도 좀 해주세요. 제가 그런 장로 같은 그런 사람이 되면 어떡하겠습니까, 여러분? 교회가 큰일 나게 되는 거죠. 여러분, 목회자를 위해서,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지 않으면 오늘 본문과 같은 그러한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은요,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이 자신의 민족인 유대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고백했어요. 한번 같이 한번 로마서 구 장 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여러분, 바울이 원래 유대인이잖아요. 정통 원래 유대인이에요. 물론 다소에서 예, 다수에서 먼 이방 나라에서 태어나긴 했지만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는 있지만 원래 형통은 유대인입니다. 예, 정통 바리새인이에요. 그러니까 그 형제들이 지금 하나님을 제대로 못 알고 저렇게 엉뚱한 길로 가고 있으니까, 지옥의 길로 가고 있으니까, 심판의 길로 가고 있으니까 자기가 저주를 받을지라도, 나 혼자 저주를 받을지라도 우리 백성이, 우리 민족이 구원을 받기를 원한다는 그런 마음, 그런 고백이에요. 이런 고백을 여러분 할 수 있어요? 내가 지옥에 가더라도 우리 가족들은 다 천국에 가기를 원합니다. 저는 그렇게 못해요. 어떻게 제가 지옥에 간다고 그렇게 <laughs> 기도를 하겠습니까, 여러분? 이건 사도 바울밖에 못하는 기도예요. 우리는 할 수 없는 기도라니까요. 근데 사도 바울은 얼마나 간절했어요. 얼마나 그 유대 민족들이, 자기 민족이 불쌍해 보였으면 이런 고백을 하겠습니까? 유대인들이 왜 바울을 잡아다 죽였겠, 죽이려고 하겠어요? 하나님을 알긴 아는데 제대로 몰라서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중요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제대로 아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야 제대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율법이, 율법을 주신 것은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주신 것이 생명을 죽이기 위해서 주신 게 아니, 아니라니까요. 우리 말씀을 우리에게 왜 주십니까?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주시는 거거든요. 우리를 죽이기 위해서 주는 게 아니에요. 죄를 멀리하기 위해서 주시는 거지, 예, 죄를 더 많이 지으라고 주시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을 제대로 모르면 오늘 본문과 같이 일들이 바울 당시도 그랬지만요, 이 시대에도 앞으로도 계속해서 일어나고야 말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죽음을 무릅쓰고 하나님을 제대로 알리기 위해서 이 고난의 길을 자처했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그것도 적당히 수박, 겉핥기식으로 여러분 알아가지 마시고요, 제대로 알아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 공부하는 이유가 있잖아요. 성경을 읽는 이유가 뭡니까? 이렇게 말씀을 듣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 남은 인생 창조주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자비로운 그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제대로 전파하는 복음의 전도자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옆에 번호 인사하시죠. 제대로 합시다. 제대로 전합시다. 예, 여러분 제대로 전하기 위해서는요, 제대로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제대로 저렇게 유대인들이 모르니까요, 제대로 못 전하는 거잖아요. 잘못 전하는 거잖아요. 복음을 제대로 알고 제대로 전하시는 우리 모든 사명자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뜨겁게 한번 통성으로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갖겠는데요. 우리 한번 찬양하고 결단의 기도 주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사명은요, 제대로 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알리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니까 사람들이 모르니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가지고요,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알려주신 거예요.
그 사랑을 우리도 전해야 되잖아요. 십자가에서. 오늘 이 시간도 제대로 알고 제대로 전할 것을 결단하며 함께 사명이란 찬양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